컴튼에 위치한 가전기기 재활센터입니다. 환경보호국 EPA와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는 오래된 냉장고와 냉동고 재활 프로그램으로 100만 대가 처리됐음을 발표했습니다.
7.9 billion kilowatt hours. Billion kilowatt hours. So what does that mean? Saving enough energy to power 13.5 million California homes for a month or 1.1 million California homes for a year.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는 냉장고 재활용 프로그램으로 오존층을 파괴하는 17만 7천 톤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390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없애는데 효과를 봤다고 밝혔습니다. 390만 톤의 이산화탄소 제거는 76만 대의 자동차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양과 거의 동일합니다. 냉장고 재활용 프로그램은 지난 1994년부터 시작해 오늘 100만 대에 달하는 냉장 냉동고를 재활용함으로써 79억 킬로와트 아워를 절약했습니다. 79억 킬로와트 아워를 돈으로 계산했을 때 10억 달러에 달하는 액수를 절약한 것입니다. 환경보호국은 낡은 냉장고와 냉동고를 처분하기 위해 에너지스타에 인증된 새 제품을 구입할 경우 리베이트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는 집에서 안 쓰게 된 낡은 냉장고를 무료로 픽업하며 장려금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낡은 냉장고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연간 약 180달러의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는 recycle 프로그램을 통해 낡은 냉장고를 무료로 픽업하는 동시에 35달러를 지불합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오래되거나 고장난 냉장고를 매립지에 버리는 것은 불법입니다.
We'll pay you to allow us to recycle it in an environmentally friendly manner. If it's sitting out in your garage, chugging away in that hot, untreated air climate, you're probably paying $200, $300 a year for that benefit anyway.
전력 소모가 많이 되는 낡은 냉장고나 냉동고가 있다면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사의 웹사이트를 방문하거나 전화하면 무료 픽업 서비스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